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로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아멘. 오늘은 중보기도의 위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어머니 황정희 권사님은 천구백구십이 년 한참 젊은 서른여덟이라는 나이에 세 번째 심장 수술을 하셨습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환경에서 태어나 자신의 몸을 돌볼 처지가 못 되어서 목숨을 건 대수술을 세 번이나 감행해야 했습니다. 그때 세 번째 수술을 할 때 제가 다니던 영주중앙교회에서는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함께 중보기도해 주었습니다. 당시 담임 목사님이셨던 이수열 목사님께서는 온 성도들과 함께 제 어머니의 수술을 위해 기도를 하고 또 헌금을 하고 또 철야 기도와 수술 당일에는 릴레이 기도를 했습니다. 놀랍게도 수술의 성공률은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지만 아주 희박한 수술이 극적으로 성공했고 수개월 후 교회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십 대의 병을 얻어 평생 연약한 몸으로 살았지만 세 번의 대수술 끝에 여러 번의 죽을 고비도 넘겼지만 지금은 나이 칠십이 되셔서 여전히 건강한 몸을 가지고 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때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평생을 교회를 위해 그리고 가난한 이웃들과 형제들을 위해 기도하고 늘 복음 전파를 하고 계십니다.
저는 그때 중보기도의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가를 알게 되었고, 목사가 되어서 이후에도 중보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더욱 감사한 것은 지금까지도 영주중앙교회는 자신들의 교회에서 신학생을 배출했다는 기쁨과 자부심으로 지금까지 저를 위해서 여전히 매일 금요 철야 시간이면 중보기도를 해주고 계십니다. 얼마 전 한 젊은 목사님께 간증을 들었습니다. 친구들하고 놀다가 높은 곳에서 그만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얼굴로 떨어지는 바람에 턱뼈 쪽이 부스러졌고 당시 엑스레이를 찍고 씨티를 찍어 금이 가서 얼굴에 수술을 해야 했다고 합니다. 어린 나이에 그 수술이 너무 무서워서 어떻게 하면 이 수술을 하지 않고 나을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 주일학교에서 배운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지도 않는 부모님을 모시고 교회로 가서 교회 담당 전도사님과 선생님들 앞에서 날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한 것입니다. 제발 수술하지 않고 나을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잖아요 하면서 거의 막무가내 떼쓰듯이 중보기도를 요청한 것입니다. 결국엔 나중에 담당 선생님과 또 전도사님이 함께 교사들과 함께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며칠이 지나 목사님이 어릴 때 수술을 해야 됐는데 이제 엑스레이와 씨티를 한 번만 더 찍자고 엄마 아빠에게 간청을 했습니다. 부모님은 비싼 병원비도 문제지만 이 아이가 교회를 가더니 이제는 완전히 미친놈처럼 행동하는구나 했지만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고 아이가 엑스레이와 씨티를 다시 찍자고 하는 것에 결국에는 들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수술을 하지 않고 어, 퇴원할 수 있는 놀라운 어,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담당 의사도 의사생활 이십 년 만에 이런 일은 처음 겪는다면서 엑스레이와 씨티를 보며 그리고 또 부모님과 그 아이를 바라보며 완전히 치유가 되었다며 집으로 돌려보냈다는 것입니다. 그 길로 자신의 부모님도 믿지 않던 부모님도 교회를 나아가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고 지어낸 이야기 같지만 때론 치유와 회복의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뉴욕의 찰스 피니 목사님은 뉴욕 로체스터 지역을 돌며 부흥회를 이뤘는데 그 당시에 수천 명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당시 지역의 십 퍼센트나 되는 사람들이 회심을 했다는 놀라운 소식에 지역의 신문은 찰스 피니 목사님을 취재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당신의 놀라운 능력은 어디서부터 오는 건가요? 그 질문을 받자 찰스 피니 목사님은 아벨 클래리의 중보기도 덕분이라는 답변만 했습니다. 훗날 자신의 자서전에 목사님은 아벨이라는 이 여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아벨 여사는 항상 나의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내가 집회를 하기 전에도 집회가 끝날 때에도 그녀의 기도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사는 사람들 앞에는 한 번도 나서지 않았지만 일평생 동안 나의 사역을 위해 기도를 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쓰임 받았던 위대한 사역자들 뒤에는 항상 중보자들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대부흥 운동을 일으킨 전도자 무디 목사는 곁에 중증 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침대에 누워 하루 종일 기도했던 마리안이라고 하는 중보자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수많은 역사와 이적은 중보기도의 힘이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쉴 수 없고 기도의 능력을 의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의 모든 승부수는 기도의 능력이며 기도를 통해 얻게 되는 하나님의 지혜와 영감 때문입니다. 물론 기도의 절대론을 주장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때론 지연되기도 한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깨달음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지혜와 능력과 새로운 영감과 상상력을 주십니다. 결과적으로 기도의 놀라운 능력은 무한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에 중보기도의 능력이 필요한 형제 자매들을 생각하며 시간을 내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